이 나무에 좀 3개가 지금 달려 있는데 비닐봉지로 씌워놨죠. 전반적으로는 뭐 병이나 이런 건 안 온 것 같아요. 예, 이것도 봐서 이제 위에 끈을 잘라서 빼주면 될 것 같고, 이것도 뭐 깨끗합니다. 얘도 뭐, 예, 얘도 깨끗해요. 전반적으로 얘도 깨끗하고요. 다른 나무인데 하나 있는 나무인데 얘도 깨끗하고요. 지난 6월 20일경 뭐 이제 사과 봉지를 씌우다 떨어져갖고 비닐봉지를 씌웠는데 여기 옆에는 구멍을 뚫었어요. 구멍을 뚫어가지고 씌워놓은 건데 하나는 병이 들었네요. 활동 안 했지만 요거 이제 위에 묶은 실을 잘라주고 요거는 벗겨보는데 요거는 뭐 전반적으로 깨끗해요. 얘는 뭐 잘 키우면 될 것 같고 얘는 병이 들었어요. 뭐 종이를 씌워도 병이 드는 건 있으니까는 근데 전반적으로 살펴봤는데 얘 하나가 이제 크긴 큰데 얘가 병이 들어갔고 얘는 따내고 요거는 이제 옆에 묻어주겠습니다. 거름이 되도록 묻어주고 그냥 뭐 그냥 없으면 쓸만은 하겠네요. 없으면 쓸만은 하는데 뭐 이게 또 종이 봉지로 씌우는 것보다 시간이 더 걸리니까 굳이 뭐 이 방법을 쓸 이유는 없고, 하여튼 뭐 이렇게 해도 뭐 저는 이게 물이 들어가고 막 바람이 안 통하고, 바람 물론 밑에는 뚫어놨지만은 그래도 바람이 잘 안 통하고 그래갖고 막 어떻게 좀 나무 사과에 나쁜 영향이 있을까 싶기도 했었는데 뭐 그런 건 없네요. 그냥. 예. 그래서 잘 됐어요. 지난 6월 20일경 한 21일쯤 될 거예요. 6월 21일쯤 돼갖고 그때 이제 요 비닐도 싸다 떨어져 갖고 양말로 씌워놨었는데 어휴, 잘 컸네요. 근데 안 떨어지게 잘 해야 되는데 이거 한 손 하나 더 떨어질 수도 있는데 잠깐만요. 이거 벗기고 다시 나오겠습니다. 양말로 타이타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줄무늬 된 데가 이렇게 빛이 들어왔네요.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뭐 깨끗합니다. 근데 올해는 이 봉지 안 씌워놓은 것도 약을 좀 더 작년보다 잘 쳐갖고 병은 안 왔어요. 작년에는 봉지 안 씌운 건 하나도 못 먹었는데 올해는 그래도 전반적으로 또 좀 약을 좀 많이 쳐가지고 병은 다 안 왔어요. 깨끗하네요.